아니 저 날먹 한번 하면 됩니까? 되네요. 네. 안 됩니까? 라고 할라 했는데 갑자기 날먹을. 아, 감사합니다. 자, 그럼 두 주세요! 쪼개야겠어.
아 뭐해?
응? 몰라.
아, 들어가!
No, no.
아 들어가! 아 들어가! 아 들어가! 어?
아무튼 코디도 하고 어제 제가 사냥을 좀 해가지고 레벨업도 했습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저의 레벨이? 그리고 오늘부터는 이제 아이템 드랍률도 뽑았고 제액비도 오십 개 사가지고 한 개 먹었어. 챌린저스 서버에서 그 일리움이 이걸 사는 게 맞을까요, 여러분? 코디 보면 저 정도는 껴줘야. 검마 갈 때 많이 도움이 되기는 해요, 무조건. 근데 지금 중요한 건 사냥이 안 되잖아요. 십사만 메포. 십사만 원이란 뜻이거든요. Flex 해버려? 일단 메포 바꿨어요. 아, 이걸 살까 말까 고민이 오지게 되긴 하네. 쌍드를 차라리 사는 게 낫나? 아, 보조를 사? 하프를 사? 둘 중에 뭐 사지? 일단 제가 사냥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사냥은 나쁘지 않아. 어, 뭐야? 경험치 버프? 어머야. 나 세배 쿠폰 먹었네. 아이, 잠깐만. 사냥해야 된다. 아이, 아, 실수로 먹었네. 일단 사냥해. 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 컷. 요까지. 이십삼억? 이십삼억이면 되겠는데? 딱 이십삼억만 엠블렘에 쓰는 거야, 우리. 근데 이게 레전이 뜰려나? 자, 일단 이십삼억에서 스타트. 뭐 이 정도는 해볼만 하죠. 마력 세 줄만 떠도 게이득. 반짝 반짝 반짝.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제발 반짝 좀 해주라. 아니 저 날먹 한번 하면 됩니까? 되네요. 네. 안 됩니까? 라고 할라 했는데 갑자기 날먹을. 아, 감사합니다. 자, 그럼 두 주세요! 에? 에? 예? 마마마요? 뭐예요? 어, 이거 말이 되나?
야발, 이게 말이 되냐?
아니, 말 안 돼. 이거 뭐야? 나 마마마 뽑아버렸네. 에, 뭐야 이거? 나 그럼 이거 나 밑에랑 안 써도 되고 나 남은 돈으로 그냥 어, 그, 그 밑에 거나 돌릴게.
야랄하지마, 진짜 신고한다.
고마워. <laughs> 개꿀이네 씨. 야, 기분 개 좋다 지금. <laughs> 나 마마마 떴어.
진짜 이게 뭐죠?
어떡해? 나 이런 거 처음 띄워봐. 아, 설레이네 그냥. 나 이백팔십 가는 거 아니야? 사냥 존나 날먹이겠는데? 어떡해? <laughs> 야, 이거 일리움 될 캐릭인가봐 얘들아. 어쩜 좋아 진짜. <laughs> Oh my god. 예예예 오십 개 맞습니다. 야발야발 오십 개. 와, 에피 nice. Let's go. Unique까지 가버려 그냥. <laughs> 이게 게임이지. 그치, 이게 게임이지. 아니 엠블렘에서 마마가 뜰 줄 몰랐지 나는. 아, 잠깐만. 와, 유니크 진짜 가버렸어. 어떡해.
<laughs> 아 존나 신나. 미쳤어 그냥. 아 재밌네 게임. 어떡하지? 아 오늘 게임 너무 재밌네. 아 좀 조금만 더 돌리고 싶은데 어떻게 안 될까? 아씨 엠블에서 개이득 받네 그냥. 아 이러다 레전 가는 거 아니가? 쌍레 가는 거 아니야 어떡해? 쌍레 가면 어떡하지? 그냥 여기서 멈출까? 아, 마력 두 줄은 쓰고 싶은데 그래도. 아 나 이러면 캐충을 좀 더해서 보조까지 사버릴까? 나 일, 이 일 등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두 줄! 음 뭐야 소박한 산타님. 선물이요? 뭐야?
손으로 가져가더니 이번엔 마삼심을.
아니 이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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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비싼 거지? 아 이거 육십억이던데 이, 이게 무슨 소박 선물이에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해서 그런가 오버큐네 나를. 공마 육만 좀 띄워보고 쓰도록 할게요. 오케이 마력 삼십 떴다. 아 나 엠블렘 마무리했지. 와 지린다 진짜. 내 엠블렘 존나 멋있어. 아니 그 나 템 세팅 좀 고민 상담 좀 하려고.
어. 템 세팅?
나 챌린저스 하고 있잖아.
어. 화면 공유 보여주셈 그러면은.
아 화면 공유? 아니 이게 내가 좀 약해가지고 이- 이제 직장을 좀 돈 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사냥하는데 잘 됐다.
아 근데 일리움이 사냥이 잘 안 돼. 그래서 막 보조도 막 살려고 하고 막 그렇게 지금 막 지금 매포 땡겨오고 있거든?
어.
근데 엠블렘이 얼마 정도 써야 돼?
엠블렘?
어 보조랑 이런 거 옵션을 뭘 써야 돼? 어?
근데 이게 잠깐만 일리움이네?
일리움이야.
아, 일리움 세팅 해달라고?
응응.
아, 한번 인벤토리 열어봐. 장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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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봐. 뭐야, 뭐 템이 그냥 없는데?
어 없어.
목표가 뭔데?
목표? 여기서 건마를 잡고 갈 거야.
검마를 잡고 간다고?
응.
어, 근데 여기서 검마를 잡으려면은 첼섭이면은 레유 세팅 결국 해야 되는데?
레유? 레유면은 그 엠블렘? 이런 거?
보조무기는 적어도 레유 해야 돼. 근데 보조무기 같은 경우
보조 무기는? 보조가 어려워 엠블이 어려워? 그러면 얼마 정도 써야 되지? 대충? 한, 한 부위에? 한 십만 원이면 되나?
십만 원? 십만, 십만 원 택도 없지.
아 진짜? 근데 그 엠블렘은 육십억이 올라오긴 했어. 보여줄까?
어, 보여줘봐.
이거 육십억.
아, 뭐야, 잘 됐네.
아 그리고 엠블렘에 그 오만 원만 좀 질러보려고 했는데 약간 좀 질러보긴 했거든? 근데 이런 거 떴어. 이거 잘 뜬 건가?
아이 샤브랄. 아 씨. 아니 이제 존나 진짜 개 어이가 없네 진짜. 나, 나 죽는다 진짜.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진짜 이거 그냥 그냥 미쳐버렸구나 그냥.
아니 오만 원에 이게 떴어. 이게 말이 돼? 나 어떻게 이거.
너 솔직히 미션 걸렸지 이거. 나한테
읽혔다면 개추.
어떻게 알았어?
기특하기 미션 이런 거 걸렸지 지금. 너 진짜 죽여볼랑 그냥.
<laughs> 아 눈치 빠른 거 보소.
존나 열받네 갑자기. 나 원래 이런 거 눈치 개빨라.
<laughs>
장난까나 지금. 어쩐지 갑자기 템진다 하더라.
어 눈치가 너무 빠른데? 아 <laughs> 아니 근데 나 진짜 궁금하긴 해.
어.
이 정도면 건마갈 수 있어? 이거 아이템 버니 이거 템으로? 나 근데 여기 진짜 장난 아니야. 진심이야. 볼래? 구경 좀 해볼래?
뭐, 너 대체 뭐 한 거야 너?
뭐야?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와, 아니 그냥 깨겠네 이러면은. 야, 삼성팩 다 돼 있고 뭐.
지리지? 장난 아니지?
야, 펫, 야, 펫 장비 그거 풀펫 다, 다 칠 거지?
전투복도 있어.
야, 말 아프다.
아, 이거는 이게 없어. 루나 크리스탈 키 펫 장비도 해야 되나?
어, 운이 좋으면 만 원 안에 띄울 수 있지 않을까?
아, 만 원 안에 뭐 마력 삼십 퍼센트 이런 거?
어. 그럼.
아, 진짜 만 원 안에? 그럼 나 그 템 좀 봐줄 수 있어?
어, 어, 야, 뭐야? 너무 충분한데?
장난 아니지?
어, 야, 미쳤다. 겸지 뭐야?
근데 이게 마력이 한 줄밖에 없어서 내가 그 엠블렘에도 이제 돈을 조금 썼어.
어,
아니, 좀 많이 썼어 사실.
뭐야? 얼마나 썼어?
진짜 많이 써서 멸망전을 했어. 기대도 좋아.
예? 예? 아니, 겸지야, 너 개부자야?
어? 그럼 돈 좀 많이 썼어.
<laughs> 그, 그래?
어. 얼마 쓴지 알아?
아니, 그럼 멸망전이라고 했지.
멸망전이라 했지.
어, 이거 한 뭐 오십만 메포 들었니?
오십만 메포? 오십만 메포로 이거 띄울 수 있어?
아, 나는 나는 못 띄우지.
아니 진캐한테 물어봤더니 이게 기대값이 삼백만 원이라 하더라고.
그치, 그 정도 하지.
진짜?
아, 기대값이야, 그렇지.
그래서 멸망전 해가지고 오만 원 만에 띄웠어.
어. 나이스! 좋았다. 그거야. 오만 원을 띄웠으면 그냥 뭐 뭐든지 해도 돼. 너 네 꿈을 뭐든지 다 펼쳐봐, 겸지야, 그냥.
너 뭐야?
아, 너 지린다. 너는 내가 그냥 내가 바로 시너지 싸게 들어갈게, 겸지야.
아니 중대나 너 뭐야?
어가.
화를 내 차라리.
아니, 아니, 아니 진짜 오만 원 농담이 아니라 괜찮은데?
아니 진짜 화를 내!
안 돼, 지네 꽃대니는 착하다
아 중대나 화를
왜?
역시.
내라고!
화를 내라고?
어!
이게 무슨 왜 왜 왜, 화가 안 나는데?
아 축하하지 말고 화를 내.
야, 개자식아 거기다가 오만 원에다가 그 장난하네 그딴 쓰레기 엠블렘에 똥블렘에다가 그 똥내나게 그거 띄워봤자 뭐 하는데 대체 이 자식아.
오만 원에 오만 원에 뛰었다고! 그래! <laughs> 아 잠깐만.
어? 야, 이거 미트라 사야지. 그 본석 가서 미트라 사야 되는데 그거 여기서 그 니한테 그 똥블렘에다가 지금 돈을 얼마나 더 바른 게냐.
<laughs> 아, 아 그렇긴 해. <laughs> 아이씨. 고, 고마, 아, 고마워 중대나.
이 정도면 될까?
비난이잖아.
에, 그래 이거는 좀 내가 비난 맞은 것 같아.
그.
나 준비 완. 가자. Let's go. 갈게요. Bind하고 바로 크리스탈 핑. 그 끝날 때쯤에 윙비트. 이름 다 틀림. 와, 딜이 이거밖에 안 까요? 아, 무적기, 무적기 드렸어요? 무적기. 와, 오 퍼는 너무 아쉽잖아. 일단 혼자는 절대 안 되는 거 확인했고요. 갈까요? 네, 갑시다.
오케이, 풀드.
오케이, let's go. 뿅뿅뿅뿅 크리스탈 핑. 오, 다 깼는데? 윙 비트. 컷.
나이스.
와우. 떴냐?
떴다, 떴어.
반짝.
아, 어?
와, 상자가 두 개 떠? 잠깐만, 이거 앱솔 이거 팔리나?
앱솔 비싸던데? 사나?
일단 팔릴 것 같아. 에센스나 아니면 그, 에, 그, 예, 제로 쪽.
아, 에센스 무조건 팔리겠다.
윙비트 바로 뚫어주고요. 이러면 윙비트가 겁나 세다 이거지? <laughs> 이지윌 존나 웃김. 가자! Let's go! 바로 이제 반대편에 가가지고 절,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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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졌다. 이거 깰 수 있어? 죽었는데? 윙비트. 아, 내 윙비트 어디 갔냐? 아, 미친. 씹혔는데? 야. 분배 적절히 해주면서 바로 무적기 써주고요. 스택 채우면서 오케이, 반대방. 오케이, 컷! 바로 절절바. Let's go도리. 그리고 윙비트. Bind 이어주고요. 무적기가 없습니다. 바로 윙비트! 오케이, 지금이에요. Bind 걸어주고 크리스탈 빔 하고 윙비트. 왜, 왜, 왜? 왜, 왜 죽어? 왜? 왜 죽어? 어, 왜? 왜? 조졌네? 아, 조졌다. <laughs> 급하게 썼다. 괜춘, 사소해. 겁나 센데? 그냥? 죽어, 제발. 안 돼! 안 돼! 제발 죽어! 제발 죽어! 아! <laughs> 뒤질 뻔했다! <laughs> 휴! 반짝! 뭐야? 썰렁하네.
어, 가버려. 우리 텔 직업이잖아 지금.
음흠.
자, 사 스택 누른다.
잠깐만!
오 초 뒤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스텔이 사라졌다. 초기화됐어.
아니 뭐해?
응? 몰라.
아, 들어가.
No, no.
아, 들어가. 아, 들어가.
<laughs>
아, 들어가. 어? 아, 들어가. 일단 들어. 아니, 아니 그니까 일단 들어가. 아니 씨. 아니 들어가.
남자.
아니 뭐해?
아니, 아니.
아니 야. 아니, 아니 들어가라고. 아니 개. <laughs>
나,
스킵해 스킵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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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하자, 나, 나.
자, 디, 오케이 극대 버프 올려.
하자고, 나, 나, 나.
오케이 오리진 let's get it. 연바 내가 해줄게.
어, 야, bind 좀 걸어줘. 나 안 보인다. 오케이. 야, 니 하드 들어왔니?
<laughs> 내 말 안 들려? <laughs> 그래서 내가 나오라고 몇 번을 말했는데 <laughs> 택이 안 쌓였다고.
근데 왜 아까 안, 왜 안 들어갔어? 넌 안 싸워도 돼.
사라졌다니까? 아 그래? 나 메인 딜러야 이 자식아.
<laughs>
이 쌀, 쌀종이 새끼가.
오, 오, 바, 오, 바로, 오케이.
Origin let's go. 바로 윙 비트.
어디야, 그레이!
<laughs> 크리스탈 빔. Bind 이어주세요.
Yes. Bind가 이어져 있네?
아 good.
음.
어어.
오케이.
나 근데 이제 반발별이 없다. 일단 일단 나가 나가자.
아, 반발.
어디 네 영웅이 다른 것들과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볼까?
오리진.
그래. 한 대씩 맞아도, 맞아두면 좋아. 넌 맞지 마, 겸지야.
음.
오리진 있나?
누가 있지? 없는 없는 것 같은데?
누가 있지?
퀴즈님 없어요.
없는 것 같아?
어.
오케이, 레전드.
바로 쏘주세요. 그냥 bind 하죠.
어.
무적기 드릴게요. 근데 이거 노멀이에요. <laughs> 나 맞았다? 조졌다?
맞았어? 오케이.
어. 아! 하늘에 떠 있어서 실 가늠이 안 돼서 아웃했어요. 죄송합니다. 아, 고생하셨어요.
고생 많았다, 겸지. 아, 우리 다들 졌지만 잘 싸웠어, 우리.
인정, 인정.
좋아, 우리 나이스.
젖잘싸야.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아, 젖잘싸야.
아, 지렸다리.